나 너무 급하게 들어가는 거겠지. 나 혼자 이러다 또 대진다니까? 어, 너무 멀리 있었다. 바로 앞에. 그다음에 들고 가서 하나 둘 차. 어. 차. 방금 평타 좀 이상하지 않았나? 내가 잘못 때린 거야? 어떡하지? 석궁이 하나도 없는데? 던진 다음에 일단 불 뿌려. 쏘고 불 까고 한 번 더. 아우 쉣!
Vital signs critical.
이럴 거면 그냥 빼버려. 차라리 스코를 들어. 상태 이상 들고.
An agent needs assistance.
<clears throat> 석궁 두 개는 생겼네? 자, 스콜피온 또 든 사람이 있나? 방금 스콜피온 소리가 들리긴 했는데 여기 있네. 뭐 세팅을 바꾼 것 같은데요? 바꿨다. 달꿈 들려고 했는데. 나대지 마. 적당히 앞에 가 있어. 지금 자, 이엠피
Agent down.
한 명 다운. 갑바 깨고 또 정지. 하나 둘 셋. <clears throat> 세 개 있나? 오케이. 세 개면은 그 로봇 댕댕이 나오는 데가 어디지? 아야.
Immediate medical assistance needed.
뭐야? 문이 이- 이건가? 문이 어디야? 어! 와, 이 shit the 싸가지 없는. 어, 왜 안 나오냐? 하나 또 있어? 아, 이거 너무 안으로 들어가면 안 되는데? 여기 하나. 어, 여기 다 걸, 걸려져 있었네요. 다 걸렸고. 이엠피 한번
An agent needs assistance.
쏘고. 누가 쓰러진 거야? 살았네. <clears throat> 너무 극딜로 간 거 아니야? <laughs> 이거 하나는 깨야 돼? 스나를 조져버리면 되고. 이엠피. 스나가 있니? 스나가 없네? 아, fuck!
Serious trauma detected.
스물아홉 번. 열한 번만 더 쓰면 돼. 쓰고 올라가서 그대로 대기. 탱크 컷. 쏘고 쏘고 달려.
Immediate medical assistance needed.
아, 야, 왜?
Agent down.
뭐야, 뭐 맞은 거야? 뭐야?
Agent killed.
왜? 제가 쏜 거야? <laughs> 어, 제가 쏜 거야? 한 방에 나가는데? 이거는 내 예상이랑 다르다. 이러면 안 되는데? 이거 다음에 나올 때 바로 포말 쓰려고 했는데 이 젠장할. 아니 이게 총소리는 왜 내 귀 바로 옆에서 들리는 거야?
System curtailed. System activated.
여기서 쐈어도 되는구, 되, 되, 되는구나. 이쪽도 되네. 새로운 걸 발견했다? <clears throat> 나만 모르고 있었나? 어, 빅쇼. 청둥 이거는 필요 없다. 어, 깨졌네? 기다려 그러면. 여긴 굳이 쓸 필요 없겠다. 스턴만 매기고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이 다음에 다 써버리면 돼. 속공 안 나왔지? 바로 가고 여기는 눌러도 저거 안 나오니까 <clears throat> 빠르게 뚫어. 아, 그러고 보니까 저 뒤에 상자 하나 안 먹고 왔네. 이쪽에 재료 하나 있죠? 왜 이런 이런 그지 같은 버그는 안 고치고 뽀하는 거야? 어, 잘못 쐈다. 어, 근데 제대로 맞았다. 난, 난 저기서 대기해야 되는데? 난 여기서 대기해야 돼. 이엠피 한 번.
Agent down.
야, 이건 아니지!
Serious trauma detected.
아!
Agent incapacitated.
Help! 승님! 어, 어디야, 어디야, 어디야. 잡음? 못 잡음. 아, 키리님이구나. 어서오세요. <laughs> 오랜만이네요. 어서오세요. <clears throat> 여기 다음이 어디였더라? 이쪽이 빵가? 아, 확인. 빠면은 여기서 대기. 엄매?
쏘고 불을 여기에다가 좀 덜 날라갔네? 좀 더 앞에다가 쏘고 쏘고 다리 맞았네. 조졌네. 어, 갑바 날라갔네. 다행이다. 뒤에 놈만 조져. 두 개, 세 개. 하나, 두 개, 세 개. 오케이. 이건 위에 쏜다고 밑에가 안 맞는구나. 위에서 쏘면 이게 밑으로 떨어지니까 걸리는 거 아니야? <clears throat> 아무나 쏴. 됐고 걸고 딴 게 걸렸네.
An agent needs assistance.
한 명 다운.
Immediate medical assistance needed.
나도 다운. I can't move. 나 holy shit.
Serious trauma detected. Agent down.
재장전 이씨. 제때제때 안 해? 어, 그러고 보니까 첫 번째 기절이 없어졌나? 어, 있네. 세 번, 세 번째였나? 첫 번째가 아니라? 삼삼이었지? 어, 방향상실의 충격. 사, 사네? 삼이 아니라 사였네? 왜 나 삼으로 기억하지? 셋, 셋이었는데 그래서 맨날? <clears throat> 그럼 네 번 쏜 다음에 두 번만 쏘면 되는구나.
아, 너프 먹어가지고 사로 떨어진 거예요? 아, 그러면은 아, 제대로 맞네. 사, 일단 사, 사, 이로 바뀐 거니까 뭐 상관없지 뭐. 사, 이나 삼, 삼이나. 쏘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딱 잡고
Vital signs critical.
채운 다음에 바로 뛰어. 이엠피 쓸 생각 없었는데 잘못 썼네. 자, 여기서 대기 쏘고. 문이 어디야? 저건가? 아, 늦었다. 오, 야, 좋았어. 쏘고 부시고 하나, 둘, 둘, 셋, 넷. 한 대 더. 네 개. 이엠피 한 번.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clears throat> 하나, 둘. 이엠피. 뚜껑 깨줘야겠지? 당연히? 하나 또 있다. 아우, 쉣!
Serious trauma detected.
아, <laughs> 자연으로 돌아갈 뻔했다. 어? 안 깨졌었어? 한 대만 더, 한 대만, 한 대만 더. 오케이. 데미지 증가가 제일 마지막 거죠? 어. 아홉 발. 아홉 발이야? 아니, 아홉 발이면 한, 이거 탄창 한번 장전하고 또 때려야 되네.
아... 갈까? 이 다음에 나 포말 기억 안 나는데? 어때 어떻게 쐈더라? <laughs> 하나도 기억이 안 나는데? 이거 어떻게 했지? 여기는 여기 너머에 하나 쏘면 되고. 어, 어 지금 다 안 오지 않았나? 에라이. 아니 나 너무 멍청하게 서 있었어 바로 앞에. 뭐 하는 거야?
Vital signs critical.
Help!
Agent out of action.
이 새끼 당당하게 들어올진 몰랐다.
Agent deceased. An agent needs assistance.
음. 두 명 다운이야? 일로와 일로와. 너 왜 안 맞니? 아오 내 나 주지. 아 나 풀인가? 아 풀이네. 여기가 그 가운데 주차장 같은 데인가? 아 확인 확인 확인. 대기 대기 대기. <clears throat> 오시오 오시오 오시오. 파밍 중인가? 너 어제 시간 지나면 소환되니까 강제로 끌어당기기 되지. 열면 바로 타이어 쪽에 붙어서 다 자리 잡았을 때 아! 어 좀만 기다려주지. 쓰고 나 저기다 쏠 준비하고. 이거를 천장에다 쏴야 맞을까? 불을 던져버릴까 그냥? 늦었구요.
어, 저 안 들어가는데? 불 안 닿는다. 어우씨, 탱크 있었네, 미친. <clears throat> 어머, 야, 나 사고 친 거 같다, 야. 어, 야, 괜찮다, 야. 오케이. <clears throat> 이제 보스인가? 여기가 음, 아! 그 요리실 같은데. 주방. 주방 같은데. 주방 맞나? 주방이야, 여기 어디야? 사람인 줄 알았는데 로봇이었다. 쏠 준비하고. 언제 잡니? 언제 잡니? 어. 하나 안 까진 걸 좀 오래 걸렸네. 뭐야, 또 있... 그 다음에 뒤에 조심. 하나, 둘, 셋. 팔 맞았다. 한 발 더. 또 팔 맞았다. 어, 하나 잡은 거 아니야? 갑바 날라왔고. <clears throat> 몇 개지 지금? 여덟 개면 충분해. 폭탄이 세 개. 어, 가지마. 아직 뭐야, 가는 거야 마는 거야? 어, 뭔데? 뭐해? 가는 거야 마는 거야? 세팅 바꾸고 있나? 기다려. 쏜다. Let's go! 나 바로 이 뒤로 해서 들어가.
Agent down.
그냥 다운. <clears throat> 잡았나? 아, 이제 내려오는구나. 나 이거 올라가 있어야 되는데? 일단 둘 봉인. 나 갑바 갈고. 오야, 못 잡아.
Immediate medical assistance needed.
으아.
Agent down.
아, 야, 뭐, 야! 뱀새끼! 중거리 하필이면. 이쪽 나오고, 저기 하나, 여기 하나, 불 이쪽에 하나 던져두고, 보스 나오지? 어, 언제 나오냐? 어, 왜 글로 가냐? 어, 거기 아닌데? 하나, 둘, 셋, 넷이지? 넷. 일어나면 하나, 둘, 셋. 그 다음에 데미지 증가까지 걸어버리고. 걸렸는지 안 걸렸는지 모르겠네. 걸렸겠지? 네, 다 달면 포말 하나, 하나, 둘, 셋, 넷. <clears throat> 하나, 둘.
고말. 이곳에다가 하나 둘 됐고. 아, 아직 달고 있네? 어, 아닌가? 달고 있네. 갓. 딜이 겁나 짱짱한디? <clears throat> 아, 특급. <laughs> 이러면 올라가나 레벨? 육 레벨 됐네. 이씨, 언제 올리냐 이래가지고. 와, 지겹다.
An agent is no longer in your group.
아까 이거 하나 먹어놨지? R. 어, 잠깐만, 가는 키가 뭐였지? 탭. 제일 제, 제일 빨리 오르는 방법도 있나?
You have
누군가 찾지 않았을까? <coughs> 아니, 아니. 아, 아, 못 먹는 거구나 저거는. 들어오는 건 줄 알았네. <clears throat> 보자. 으... 선전방송 세 개 날려야 되고, 통제 두 개 더, 보호구 장비 획득 하는 걸 까먹었네. 다 갈아버렸네 또. 호텔 임무, 리버티 아일랜드. 리버티 아일랜드가 어디야? 리버티 아일랜드가 어디야? 리버 리버티 아일랜드가 어딜까? 이게 동네 이름 아니지? 미션 이름이겠지? 아, 이 머리카락!
아, 머리 싹 다 잘라버리고 싶네 그냥. 아, 눈을 계속 찌르네. 아, 뭐 어디 이거지 뭐. 아, 몰라 몰라 몰라. 은행이었나? 은행 하나 깨는 거랑, 아, 호텔이었네. 호텔이랑 그랜드 워싱턴 호텔 하나랑 거기서 보호장구 얻으면 되고, 일단 깨고 난 다음에 선전이랑 하면서 또 되네. 일단 난리로 가자. 에이씨. 어, 추적이 된다. 어, 잠깐만, 이거 다 걸리는 거 아니야, 추적? 개수 정해져 있나? 아, 보자. 호텔이 에... 여기 어디가 아니었나? 호텔이 여기 있네. 침입으로는 안 되겠죠? <clears throat>
Friendly control point nearby.
어이, 깜짝이야. 쥐국이었나? 어. 하는 사람이 있나 매치메이킹을? 있을까? 어, 귀찮어. 같이 가. Yes.
Invite to another agent's group received.
진행이 돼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 박스 쫙쫙쫙. 어?